주여, 이 밤에 우리가 간절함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뼈다구만 붙잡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제는 주의 옷자락을 붙잡고 우리의 애절한 가슴으로 주님을 다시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첫사랑과 첫열정의 감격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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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주여 맹맹함과 비정함과 우리 안에 있는 차가운 주여 그런 신앙이 다 꺼져버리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 안에 불꽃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불꽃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고 임재하여 주시고, 오 하나님, 우리 안에 불꽃 튀기는 정열과 열정의 놀라운 신기함으로 저주받게 도와주시고, 주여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시고, 간절함과 사모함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역사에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장로님들과 오늘 여기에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열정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정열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그렇습니다. 아멘. 주여 할렐루야. 다리가 아프시면 우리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은 방에서 끼리끼리 모여서 상상 정치 이야기 무슨 이야기 하지 않고 이곳에 모여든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사모님 권사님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슴에 불을 주시옵소서. 뜨거움을 주시옵소서. 간절함을 주시옵소서. 첫열정을 주옵소서. 첫사랑의 감격에 눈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뼈다구만 우려먹는 하나님 수십 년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제 새술은 새부대에 넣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새 사람의 놀라운 사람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저들에게 오늘 모든 마음의 병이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의 병적인 병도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병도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모든 병마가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첫날입니다. 모레 새벽까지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강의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시죠. 아, 오늘 여러분 친구이자 이렇게 우리 한기성 목사님 앞자리에 앉아주시죠.